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저는 네이버 블로거이자 네이버 인플루언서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섬머슬램, 로만 레인즈, 솔로 시코아, 도미닉 미스테리오 등의 소식을 준비해왔습니다. 그럼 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제삼십칠 회 여름 최대 이벤트 이천이십사 섬머슬램 공식 포스터가 공개되었습니다. 주인공은 블러드라인입니다. 이전에 언급한 바와 같이 날짜와 장소는 팔월 삼일 토요일 오하이오주 클리블랜드 브라운스 스타디움이며 총 좌석은 육만 칠천사백삼십일 석이나 되는 대형 경기장입니다. 피더블유 인사이더 보도에 따르면 로만 레인즈가 곧 WWE 티비로 복귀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팔월 삼일 서머슬램의 복귀가 유력한 상황이지만 그 이전에 스맥다운에 돌아올 수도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반면 파이트풀 셀렉트는 모든 것은 추정은 되지만 확인된 사실은 없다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솔로 시코아는 이번 주 스맥다운이 끝난 이후 향후 계획을 알리며 여기는 내 구역이고 원하는 모든 것을 가져갈 것이다. 그리고 모든 것을 통제하겠다. 라며 엄중한 경고를 보냈습니다. 도미닉 미스테리오는 최근 인터뷰에서 리아 리플리는 여전히 자신의 마미이며 그녀가 돌아와서 매우 행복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칠월 십오일 로우에서 무슨 일이 있더라도 리아 리플리와의 관계를 반드시 회복할 것을 맹세했습니다. 과연 리아 리플리가 도미닉 미스테리오를 용서할 것인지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파이트풀 셀렉트는 더블유더블유이가 현재 와이어트 식스를 로우에서 매우 중요한 인재로 간주하고 있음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현재 비디오 테이프를 보여주며 다음 행보에 호기심을 갖게 했고 뭔가 보 댈러스의 캐릭터 개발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상황 같습니다. 나탈리아의 WWE 계약은 유월 말에 만료되었으며 유월이 끝나가는 시점에도 나탈리아의 재계약 소식은 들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칠월 십삼일 토요일 이른 아침 마침내 나탈리아가 더블유더블유이와 새로운 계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AJ 스타일스는 칠월 십삼일 일본 도쿄 무도관 대회에서 열린 프로레슬링 노아 데스티네이션에서 마루후지 나오미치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고 둘은 정말 멋진 경기를 펼쳤습니다. 경기 이후 AJ 스타일스는 인터뷰를 통해서 데이브 멜처에 의해 경기 평점을 받는 것에 대해 거북스럽다는 듯이 말했고 경기를 진정으로 특별하게 만들고 평가하는 사람은 바로 팬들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일본에서의 많은 경기들이 별 다섯 개의 평점을 받는 것은 별 문제가 없지만 별로 중요하지 않은 사람에게 평점을 받습니다. 돌이켜보면 항상 팬들이 그 경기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팬들이 평가하는 건 충분히 납득이 갑니다. 일본 팬들도 세계 최고의 수준입니다. 마루후지도 마찬가지로 최고이며 그에게 감사하고 또 일본 팬들에게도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요 스카이는 AJ 스타일스와 함께 일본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칠월 십삼일 일본 도쿄 료고쿠 국기관에서 개최된 마리골드 서머 데스티니에서 이요 스카이가 우타미 하야시시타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경기가 끝날 무렵 팬들은 이요 스카이의 등장에 감사하다는 함성을 지르기도 했습니다. 이요 스카이 역시 수년 만에 일본에서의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나름 뜻깊은 하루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엔엑스티는 티엔에이뿐만 아니라 프로레슬링 노아와도 크로스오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프로레슬링 노아는 트위터를 통해서 엔엑스티 선수 조시 브릭스와 타이온 하이츠가 팔월 사일 요코하마 부도칸과 구월 일일 에디온 아레나 오사카에 각각 빅토리 토너먼트에 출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노아의 부사장 오카모토 야스오는 이전에 더 많은 WWE 슈퍼스타들이 노아에서 경기를 하길 원한다는 입장을 밝힌 바 있으며 마침내 그의 소원을 이뤘습니다. 첼시 그린은 지난 이천십사 머니 더 뱅크에서 사다리 위에서 약간 겁을 먹은 듯한 모습을 연출했습니다. 이에 마이클 콜은 그녀가 고소공포증을 앓고 있다고 언급하며 여성부 머니 더 뱅크 ladder match에서 어떻게 두려움을 극복할 것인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첼시 그린은 최근 더 마스크드맨 쇼와 인터뷰에서 자신은 실제로 고소공포증이 없으며 모든 건 그저 스토리의 일부였다고 밝혔습니다. 그것도 모르고 아버지는 깜짝 놀라서 문자로 우리 딸 고소공포증 있었어? 몰랐구나 라며 <laughs> 걱정하는 문자를 보냈었다고 합니다. 파이트풀 보도에 따르면 에이이더블유는 현재 릭 플레어에 대해 어떠한 창의적인 계획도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에이이더블유와 릭 플레어의 광고와 파트너십 모두 끝난 것 같다고 언급했습니다. 칠월 십일 티비에스에서 방영한 AEW 다이너마이트 시청자 수는 육십구만 일천 명을 끌어모았습니다. 이는 지난주 육십팔만 팔천 명의 시청자보다 근소하게 증가한 수치입니다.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연령대 시청률은 지난주와 동일한 영 점 이삼 레이팅 기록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레슬링 팬이 더 생기길 바라면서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